오늘의 제목을 두 번만 시작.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된다. 다시 한번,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된다. 어떤 분이 교회에 나와서 은혜를 많이 받아서 할렐루야 아멘 하면서 화답을 하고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그래서 말을 훈련시키는데 앞으로 가라 할 때 이랴 하면서 가야 되는데 할렐루야 하면은 앞으로 가게 하고 아멘 하면 멈추게 했대요. 그래서 말을 탈 때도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면서 가고 멈출 때는 아멘 아멘 하면 잘 멈췄대요. 그래서 참 보는 사람들이 너무나 은혜, 은혜스럽다. 참 저 말도 어떻게 할렐루야 하고 아멘을 잘 알아들을까 해서 이제 말을 짓하고 할렐루야 하면서 힘차게 달려갑니다. 산을 넘고 물을 넘어서 달려가는데 갑자기 벼랑을 만났습니다. 근데 멈춰야 되는데 아멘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막 달려가는데 막 달려 멈춰야 되는데 아멘이 생각 안 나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되죠? 그냥 달려갈 거 아니야. 그래서 벼랑에 떨어지기 직전에 생각이 났어요. 아멘 생각이 그냥 아멘 했더니 말이 딱 멈췄어요. 그러니까 너무나 기쁘니까 할렐루야 해버렸대요. 오늘 하나님 말씀은 그리스도 안에서는 예가 된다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세상에서 주어지는 생각과 이론이 하나님 말씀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옳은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진리라고 하는데 바로 예수님은 그 자신 자체가 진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안에서는 모든 것이 다 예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예가 되죠? 예수님은 거짓이 없이 참이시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서는 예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이 하신 모든 일, 주님이 우리에게 명하신 모든 일들은 우리가 아니어야 돼요, 예해야 돼요? 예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진실로 옳습니다라고 우리가 고백을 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사랑한 나머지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는 계획을 세우고 저들에게 알렸으나 그 실행대로 되지 못한 일에 대해서 오늘 변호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간다고 했는데 못 간 겁니다.
그래서 바울의 계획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다시 한번 은혜를 주려는 목적으로 먼저 고린도에 들렀다가 마케도니아로 해서 다시 고린도로 돌아와 고린도 교인들에게 이제 송별 인사를 받으며 유대로 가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런 계획을 실천하지 못하게 되었는데 이로 인하여 고린도 교인 중 바울을 싫어하는 자들이 비방하기를 사도 바울은 이랬다 저랬다 변덕스럽다라고 비방했을 것으로 여겨지는 내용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다시 한번 볼까요? 시작. 내가 이 확신을 가지고 너희로 두 번 은혜를 얻게 하기 위하여 먼저 너희에게 이르렀다가 너희를 지나 마케도니아로 갔다가 다시 마케도니아에서 너희에게 가서 너희의 도움으로 유대로 가기를 계획하였으니 이렇게 계획할 때 어찌 경솔히 하였으리요. 혹 계획하기를 육체를 따라 계획하여 예예 하면서 아니라 아니라 하는 일이 내게 있겠느냐. 내가 이렇게 너희들에게 계획을 말한 것은 인간적인 계획으로 예예 하면서 아니라 하는 그렇게 내가 계획했겠느냐. 하나님 뜻에 의해서 계획했지만 내가 너에게 안 간 것은 오히려 너희를 보존하고 지켜주기 위함이라고 어, 설명을 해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오직 예만 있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같은 계획의 변경에 대해서 변명하기를 자신이 고린도 교회에 들릴 일에 대한 계획을 세울 때 어찌 경솔하게 했겠느냐 하고 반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육신의 편의를 따라 일을 계획했거나 또한 그런 육신의 생각을 따라 이랬다 저랬다 한 일이 아님을 말하면서 그런 일이 어찌 자신에게 있었겠느냐, 오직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계획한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바울의 선교 계획은 결코 일시적인 목적이나 육신의 이해타산에 따라서 변경시키는 일이 있을 수 없다는 사실을 주장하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뜻을 계획하고 나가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다른 데로 가라고 지시할 수 있고 또 가지 말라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인간적인 계획으로 자기가 편의에 따라서 이랬다 저랬다 하지 않았다 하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팔 절에서 하나님은 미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볼까요? 시작. 하나님은 미쁘시니라. 우리가 너에게 한 말은 예하고 아니람이 없노라. 여기서 미쁘시다라는 말은 피스토스, 피스토스인데 신실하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미쁘신 분이라고 하냐면 하나님은 신실한 분이다. 하나님은 확실한 분이시다, 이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말씀이나 언약에 있어서 아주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예하고 아니라 함이 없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이 말은 하나님은 미쁘시라는 말씀과 연결되는 것으로 바울이 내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실하심을 두고 이르노니 나는 결코 이랬다 저랬다 하지 않았다라고 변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하고 아니람이 없노라는 말은 예하면서 동시에, 동시에 마음속으로는 아니요 하지 않았다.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의 뜻에 예해놓고 속으로는 아닌 척 아니요라는 말을 하지 않았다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무조건 예하시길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십구 절에 보면은 볼까요? 십구 절 시작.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만 되었다고 하는 말은 긍정을 뜻하는 말이며 동조한다는 뜻이죠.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 말씀에 내가 동조한다. 비록 내가 따르지 못하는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그 말씀에는 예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곳에는 아니오라는 말이 들어갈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에게는 오직 예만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무조건 예가 아니라 사람의 명령이나 사람에게 순종하기 위해서 예가 아니라 누구의 말씀에 예죠? 그리스도의 말씀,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우리는 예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에게만 예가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신실하신 분이시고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만 통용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왜 꼭 예수 그리스도만 예만 됩니까? 다른 종교에도 예가 되고 다른 것에도 예가 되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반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예만 되는 겁니다. 왜 그렇죠? 그분만이 유일한 진리이시기 때문에. 이 세상에 다른 종교에는 진리가 없습니다. 다른 곳엔 진리가 없습니다. 오직 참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기 때문에 그분에게만 예라는 단어가 통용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진실하신 참되신 분이시며 이중성이 없는 분이시라고 그렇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시면 예수님은 자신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은 자신을 가리켜서 내가 진리다, 나는 변하지 않는 영원한 진리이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는 우리가 그 언약도 앞으로 이루어질 약속도 다 예만 된다.
하나님은 변혁하지 않으신다. 바꾸지 않으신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진 언약, 여러분들이 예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성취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 절 말씀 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아멘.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가 믿는 믿음이 그냥 종교 중 하나 선택해서 온 것이 아니라 오직 예만 할 수 있는, 오직 그대로 성취되는 그 진리를 믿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들이 어떠한 경로를 통해서 어, 교회를 나왔든지 하나님을 믿게 되었든지 얼마나 감사해요. 저와 여러분들이 믿는 그분은 오직 진리이시고 변함이 없으시고 오직 예만 되시고, 그래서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그 약속은 반드시 예수님이 이루시고 앞으로 그대로 성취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된다는 말은 그리스도 안에서 진실하게 다 성취가 된다는 뜻입니다. 이미 창세전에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죄인들을 구원할 구주로 세우시고 그를 세상에 보내심으로 하나님의 신실한 뜻, 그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사랑한다는 그 확정을 해주셨습니다. 그 뜻을 이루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사역은 하나도 아니어가 없이 모두 예로 성취가 되었습니다. 이로 인하여 우리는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데, 아멘이란 말은 한번 따라서 할까요? 진실로 그렇습니다.
진실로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아멘하는 걸 하나님 말씀, 진실로 그 말이 옳습니다. 그 말에 동의합니다. 그 말을 믿습니다. 그 말이 그대로 이루어짐을 확신합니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멘이란 말은 구약시대에도 사용되었고 신약시대에도 사용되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진실한 말씀, 참된 말씀에 참으로 제가 동의합니다. 그것이 진실로 진실로 옳은 말씀이다라고 여러분들이 믿음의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진실하게 이루시는 하나님의 약속에 예가 되기 때문에 아멘하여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찬양을 드릴 때 마지막에 무엇을 넣죠? 아멘을 넣죠. 아멘. 여러분들이 드리는 찬양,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영광의 찬양을 드리는 모든 그 가사 내용에 아멘! 저도 그 동의합니다. 전적으로 맞습니다. 옳습니다. 아멘. 한번 따라서 할까요? 아멘.
예, 여러분들이 모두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도 아멘, 기도할 때도 끝에 아멘, 찬양할 때도 아멘. 뭐죠? 내가 드린 기도가 하나님께 반드시 상달될 줄 믿고 그 기도에 하나님 거짓이 없음을 믿습니다. 진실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실한 말씀에 진실로 그렇습니다. 동의하는 노래가 찬양이며 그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여 하나님께 경배하는 일이 곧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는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보실 때 모든 것이 옳고 모든 것이 진리인데 그 피조물 드린 사람이 그것을 그대로 믿고 맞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진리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옳습니다 하고 여러분들이 아멘을 하니까 하나님이 기쁠까요? 안 기쁠까요? 야, 너희들은 내 마음을 아는구나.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내가 말한 이 진리를 믿지 못하여 아멘하지 못하는데 내 사랑하는 자녀들이 아멘하는 걸 보니 내가 이렇게 너희들이 아멘하길 바랬는데 우리가 아멘을 진실한 마음으로 드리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기쁘시겠습니까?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와 너희를 믿음으로 견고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또한 하나님의 교회 직분자로 세우기 위해서 또 기름을 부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볼까요? 시작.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예, 우리의 믿음을 인정하시고 하나님의 기름을 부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름 붓다라는 어원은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라는 말은 기름을 부음받은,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구약시대는 왕과 제사장, 선지자들에게 기름을 부어서 하나님이 직분을 세운 것처럼 오늘날 신약교회에서는 모든 직분자들에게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기름을 부어서 우리를 뭐라고 부르죠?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이라는 말 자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것입니다. 그럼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믿음을 인정해서 기름을 부었으니, 성령으로 기름 부었으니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교회 사역에도 봉사하고 세상에 나가서도 그리스도의 일을 우리가 하는 일의 소명에 동참하게 하셨다는 뜻입니다. 할렐루야! 예, 낭떠러지에 떨어지지 마시고 <laughs> 할렐루야! 아멘. 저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 마음에 주셨다고 하는데, 바로 있는, 인친다고 하는 것은 소유권의 표시입니다. 너는 내 것이다. 도장을 찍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아, 너는 내 것이다. 너는 하늘의 상속자다. 하늘의 기업을 이을 자다. 하나님의 영원한 기업의 자녀들이라고 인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문서의 효력을 보장해 준다는 뜻입니다. 도장을 찍는 겁니다. 인장을 찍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는 구원과 연결되어 있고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영생을 주신 그 언약을 믿는 아멘하여 영광 돌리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도장을 꽝 찍어서 그래 너희들, 나도 너희들을 인정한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멘하여 영광을 돌릴 때 우리 하나님은 기름을 부으시고 확실한 인을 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 일 장 십삼 절 십사 절 볼까요? 시작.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복음을 듣고 믿어, 행함이 아니라 복음을 듣고 믿어 성령의 인치심으로 도장을 받았다. 할렐루야. 십사 절 시작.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심이라. 예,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그 놀라운 그 영광에 우리가 찬양하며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리의 말씀인 복음을 듣고 또한 그 안에서 복음을 믿는 자들에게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하나님이 보증서를 줬다고 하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모든 약속은 우리에게 반드시 성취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도 영생을 얻는 것도 하늘의 상속을 받는 것도 아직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이미 이루어졌음을 믿으라고 성령으로 인치시고 꽝! 이미 너희는 이 약속의 보증을 받은 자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는 자에게 하나님께는 누구에게나 이 성령의 기름 부음을 주심으로 구원과 영생에 관한 하나님의 진실한 약속을 보증하는 보증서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여러분들이 보증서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천국에 들어가야 되지, 천국에 가봐야 알지, 그 말을 하면 안 돼요. 가기 전에 이미 알아야 돼요. 확신을 갖는 겁니다. 성령 체험을 통해서 장래의 소망과 구원의 확신을 가서가 아니라 지금 현재 우리가 가지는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안 들어갔더라도 하나님 말씀 믿어요, 안 믿어요? 하나님은 이랬다 저랬대요. 반드시 그대로 돼요. 그럼 저와 여러분들 믿는다면, 그래서 성령으로 인침받고 보증받았다면 천국에 들어간 확신을 가져야 돼요, 안 가져야 돼요? 가져야 되죠. 할렐루야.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으로 인침받았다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 막연한 믿음이 아니라 성령의 체험으로 실제적인 증거를 가지고 구원의 감격과 기쁨으로 살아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미 내 상속자가 되어서 어, 잃어버린 고아가 이제 그 상속받을 그 아버지를 만났는데 아직 상속이 이루어지지 않았더라도 상속받을 때는 그 보증서를 갖고 있어요. 그것만 갖고 있으면 그가 아직 안 받았더라도 제주도에 있던 미국에 있던 어느 곳에 있더라도 그 사람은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죽어봐야 안다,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저 여러분 지금 믿으시기 바랍니다. 현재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으로 인침받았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믿음 막연한 것이 아니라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그 언약의 약속을 믿는 자에게 보증해 주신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 성령 체험이 없거나 구원의 확신이 없는 자들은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구함으로 성령의 기름 부음과 체험을 통해서 성령의 거듭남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약속을 확실하게 믿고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